발등이 두툼한 분들은 이 발등을 풀어줘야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X자로 오고 여기서는 바로 일직선 통과. 일직선, 여기서는 X자로 마무리. 아니면은 이 부분 여기서부터 일자로 처리해도 된다 이거죠. 이 부분도 발등의 끈이 내가 여기도 이렇게 꽉 더 줘도 되고 이렇게 좀 느슨하게 해도 돼요. 이 감을 내가 알아서 하라는 거죠. 보세요. 쭉 당기고 풀어주고. 아, 나는 요게 좋다. 종아리 일 번 스탑훅을 올라오라는 거예요. 일 번으로 지나고 종아리 일 번, 그 다음에 아래로 스탑훅으로 다시 내려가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쪽에도 스탑훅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여기서도 위에서 아래로, 예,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항상 고정을 세게 하려면 위에서 아래로고, 그냥 일반적으로 하려면은 예, 밑에서 위로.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종아리는 저는 느슨하게 해주는 타입이에요. 이거는 왜냐하면 발볼이 벌써 여기서 딱 잡아주거든요. 나머지는 매듭을 마무리를 하면 돼요.